안녕하세요. 스타크 아카데미입니다. 일반적으로 경영대학원에서 가르치는 경영학과 창업을 위해서 필요한 경영학이 좀 다릅니다. 이것은 땅에서 비행기를 띄우는 것과 하늘에서 비행기를 조종하는 것이 다른 것과 유사합니다. 경영학이 큰 틀에서 보면 뭐 당연히 비슷할 수 있겠지만 배워야 하는 내용의 순서와 내용의 넓이와 깊이의 측면에서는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. 기존의 경영학은 대기업의 관리자들이 배워야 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. 따라서 단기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지식도 배우지만 이론적인 내용도 중요하게 다룹니다. 또한 내용의 넓이도 중요하지만 깊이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수학이라든가 통계라든가 아니면 뭔가 분석적인 방법의 툴 같은 것들도 매우 자세하게 다룹니다. 하지만 창업을 위한 경영학에서는 실제 창업가들에게 바로 도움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론적인 내용보다는 실제 써먹을 수 있는 실전적인 내용이 더 중요하고 깊이보다는 넓이가 더 중요한 경우가 많습니다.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깊이는 얇더라도 경영학의 모든 분야에 대한 지식을 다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. 이상 스타크 아카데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